안녕하세요. 쫑이이모예요. 오늘은 여우를 접어볼 거예요. 자, 시작할게요. 여우를 접기 위해서 종이와 스티커, 펜을 준비해주세요. 종이를 삼각접기로 꾹꾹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삼각접기로 꾹꾹 눌러주세요. 양옆에 마름모선에 맞춰서 아래서 위로 올려주세요. 각도를 돌려서 선에 맞춰서 뒤로 접어주세요. 여우 얼굴을 만들기 위해 약 5분의 1 정도에 맞춰서 대칭이 되게 접어주세요. 한 장 더 접어주세요. 마지막 접은 한 장을 벌려서 양 끝에 맞춰서 눌러주세요. 귀여운 마름모 얼굴이 될 거예요. 이제 꼬리를 접어주세요. 여우 완성! 여우를 좀 꾸며줄게요. 스티커로 눈을 붙여줄 거예요. 코도 색칠해주세요. 웃고 있는 여우 완성! 쫑이이모 구독, 좋아요!